안녕하세요, 고원장입니다. 오늘도 평안하게 지내고 계신가요? 정신과 진료와 관련된 내용 중에 약에 대한 궁금점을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내용 중에는 약을 먹으면 졸리다, 의존성이 걱정된다는 내용이 제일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 외에 약으로 인한 부작용 중에서도 흔하지는 않지만 실제로 일어날 수가 있고 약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생각하지 못해서 놓치기 쉬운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부작용 발현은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모든 일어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 진료 중에 설명을 듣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설명을 듣더라도 치료에 앞서 두려움이 증폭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런 부작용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조기에 대처하면 치료 과정이 더 원활해지죠. 특별히 어떤 부작용들을 살펴야 하는지, 어떤 약들이 주로 영향이 있을 수 있는지, 대체약은 어떤 것이 있을 수 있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체중은 아무래도 염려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 미리 묻기도 해주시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정신과 약을 먹으면 체중이 늘어난다고 들으셨던 분도 계시고요. 물론 잘 모르시다가 나중에 이야기해 주시는 경우가 더 많기는 하지만요. 실제로 투약을 하고 체중이 늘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가능한데요. 약의 효과로 식욕이 늘어서인 경우, 불안에 쫓겨 쉼없이 지내다가 마음이 편해지니 활동량이 줄어서 그러는 경우, 본래 자주 체하고 속이 안 좋아서 정량의 식사를 하기가 어려웠는데 속이 편해지며 식사를 원활히 할 수 있게 된 경우, 또 정확히는 밝혀지지 않은 약 고유의 작용으로 살이 조금씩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질환 자체의 증상이 진행 중이라 체중이 늘어나는 추세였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약에 의한 것으로 속단을 하는 것은 금물이죠. 체중 증가가 있을 수도 있는 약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으로 항우울제 중에는 멀타자핀, 파록세틴 등의 약이 있고, 항정신병제 중 올란자핀, 쿼티아핀, 기분안정제 중 발프로에이트, 리튬 등이 있습니다. 치료 중 체중 변화가 신경이 쓰이신다면 최초 처방 시에 미리 상의를 해주시거나 주에 한 번꼴로 체중을 체크하셨다가 추세를 보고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면 적절한 방향으로 조절을 해주실 거예요. 체중에 유리한 쪽으로 약 조절을 하는 것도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제가 실제로 진료한 케이스에서도 다른 의원에서 항우울제를 사용하면서 체중이 점점 늘어난다는 고민으로 찾아주신 분들을 플록세틴, 볼티옥세틴, 부프로피온, 아고멜라틴 등의 약으로 전환해 드리면서 정상적인 체중으로 회복을 하는데 도움을 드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원래도 사람들 앞에 서거나 긴장이 되면 손이 떨린다고 하는 분, 술을 오래 드셔서 수전증이 있는 분들도 더러 있으시지만 치료 중에 손떨림이 새로 생겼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손이 떨리다 보면 음식을 먹거나 손을 섬세하게 움직이며 작업을 해야 하는 등의 경우에 큰 방해가 되죠. 또 지나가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손을 떠냐 면서 한마디씩 하는 것에 눈치를 보고 영향을 받기가 쉽기 때문에 별것 아닌 부작용으로 치부할 일은 아닙니다. 손떨림을 줄일 수 있도록 조치를 하는 것이 낫겠지요. 진료 중에 보면 SSRI 계열의 항우울제, 데파코트, 리튬 등의 기분안정제, 또 콘서타, 스트라테라 등의 ADHD 치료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 경험하는 경우가 있으세요. 다른 대체약이 없고 해당 약물의 치료 효과가 필요한 경우에는 약을 유지하면서 인데놀 등의 수전증 약을 병용하기도 하고 치료약의 용량을 조금씩 감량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대체약이 있을 때에는 변경을 시도하는 것도 가능하죠. 성욕이 줄어들었다. 성관계에 대한 생각이 잘 안 난다. 쾌감이 줄어들었다. 사정이 늦게 된다. 발기가 잘 안 된다. 는 등의 부작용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남자다 보니 남성분들 중에서는 먼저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계십니다. 그런데 여성분들 중에서는 아무래도 먼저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드무세요. 이해도 충분히 가고 성별이 다른 남자 의사 입장에서 다른 중요한 이야기들에 앞서 성에 대한 질문을 먼저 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성생활은 자연스럽고 중요한 생활의 일부이기 때문에 당연히 진료 현장에서 논의가 될 수 있는 주제입니다. 금기시되거나 창피하게 여길 부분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체감하시는 변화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상의하고 함께 해결해 가는 것이 맞습니다. 성기능에 대한 이야기를 꺼낸다고 이상하게 여길 정신과 의사는 없을 거예요. 약 중에서는 특히 SSRI, SNRI 계열의 항우울제 또는 항정신병제 계열의 약들 중에 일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처를 할 때는 용량을 감량을 해보거나 성기능 부작용이 문제가 되지 않는 약들로 전환해 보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 약을 부프로피온, 볼티옥세틴, 멀타자핀 등으로 변경하면서 성욕과 활력을 되찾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이 부분도 성기능 저하와 비슷한 의미로 여성분들이 남성 의사와 쉽게 상의하시기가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치료 중에 월경주기 변화를 겪는 분이 더러 계십니다. 원래 주기가 규칙적이었는데 불규칙해졌다. 월경이 끝날 때가 되었는데 길게 이어지고 있다. 무월경 상태가 쭉 이어진다. 출혈량이 많아졌다. 는 등의 변화들을 이야기하시는데요. 사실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생리를 하고 있는 동안 생활이 크게 불편하신 데다가 생리 전후 컨디션 변화도 크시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치료에 오시는 분들 가운데에도 요새 생리 주기가 달라져서 산부인과에 들러보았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모든 약이 관련된 것은 아니고 치료에 흔히 사용되는 약 중에 월경 주기의 변화를 겪을 수도 있는 약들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어요. 에시탈로프람, 플록세틴, 발프로에이트, 그리고 일부 항정신병제들. 불편함의 정도에 따라 항우울제는 다른 항우울제로, 기분안정제와 항정신병제는 다른 약들로 교체를 하면서 호전 경과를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외모에 있어서 체중만큼이나 머리카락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죠. 따라서 중요하게 보아야 하는 부작용 중에 하나인데요. 흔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약을 드시며 간혹 머리숱이 적어졌다는 분들이 계셔요. 약 중에서는 데파코트, 리튬 등의 기분안정제 계열의 약, 그리고 항우울제 중에서는 부프로피온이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항우울제나 ADHD 치료약 중에서는 드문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참고삼아 말씀드리자면 항우울제 중에 가장 발현 빈도가 적은 것은 파록세틴으로 연구된 바 있습니다. 만약 탈모를 경험하게 되시더라도 유전적으로 발생하는 남성형 탈모를 발생시키거나 촉진하는 것은 아니니 그 점과 관련하여 너무 염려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중요한 내용은 이런 부작용들이 일어나더라도 약을 사용하는 동안만 나타나며 영구히 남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또 환자 본인과 담당 의사가 관심을 가지고 해결할 마음을 가지기만 한다면 기존의 효과를 대신할 다른 약 또는 다른 치료 방법을 찾아볼 수 있으니 부작용에 대한 두려움만으로 조기에 치료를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평안한 마음으로 쉬어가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